자, 안녕하세요. 테레사입니다. 오늘은 정석 빌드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 겁니다. 그중 하나 이제 가장 가장 정석적인 CCCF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종류별로 이제 유튜브에 제가 편집을 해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처음 시작하시거나 보완이 필요하신 분들은 습득하시면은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CC 누르시고 쌀 캐주시고요. 마저 그 다음에 CF 눌러주세요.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렇게 나눠 찍는 이유는 이제 반박자 느리기 때문에 반응이 이제 이렇게 나눠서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목이 되게 마르네요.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clears throat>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두 번째 본영 위치는 쌀 옆에다 지어주세요. CCF에 비해서 건설 수레를 한 번 더 뽑고 이제 운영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만큼 두 번째 목재 캐는 농부가 더뎌지겠죠. 그 부분을 고려를 해서 이렇게 쌀 쪽에 먼저 짓는 게 더 도움이 되십니다.
1번 부대, 3번 부대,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만약에 CCF였다면은 두 번째 본영 위치가 이쪽에 오는 게 맞겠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두 번째 본영 완성되면은 바로 F 누르고 이 목재 쪽에 랠리 찍어주시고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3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세 번째 나온 건설 수레로 훈련소 지어줍니다. 훈련소 지으실 때 항상 띄어서 지어주세요. 이쪽에다 붙여서 지으시면은 유닛이 보통 여기서 나오잖아요. 건물에 가려 막혀져서 이쪽에서 유닛이 나옵니다. 돌아서 이렇게 나오게 돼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농부 비율 1대3으로 가져갈 거예요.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2번 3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6번 부대,
자, 여기서 주목하세요.
3번 부대
지금 목재가 200밖에 없죠. 8번 캐면은 이렇게 한번 강제로 찍어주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럼 392가 돼서 막히지 않고 이렇게 바로 찍을 수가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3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창정은 가급적이면은 7, 80%대 찍어주시는 게 좋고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농부 이렇게 바로바로 붙여주시고 서치 갈게요.
4번 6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부대, 6번 부대, 4번 부대, 6번 부대, 1번 3번 부대, 1번 집결지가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그 다음 농부 비율은 4대4로 맞추겠습니다.
2번 1번 3번 부대 3번 1번 3번 부대 2번 됐습니다. 5번 3번 부대 3번 부대 5번 부대 3번 부대 1번 2번 부대 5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5번 부대 6번 부대 집결지가 4번 5번 1번 2번 3번 부대 2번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6번 부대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6번 부대 6번 부대 1번 부대
자, 세 번째 창병 서치하고 나면 건설수레가 나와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걸로 마루 지어주시고 세 번째 본영으로 이제 세 번째 본영에서 나온 건설로 멀티 활성화할 거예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8번 부대 4번 부대 5번 부대 6번 부대 3번 부대
그 다음에 시장 지어줄 겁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창병 총 5기 중에서 3기는 서치 보내고 2기는 본진 수비할 겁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창병 나오면 바로 해체해서 사원 지어주시고요.
2번 3번 부대
자, 시장 완료되는 타이밍 맞춰서 농부 한번 정리해주세요.
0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 다음에 농부 한 사이클 뽑고 난 다음에 병창 하나, 신사 하나 지어주시면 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3번 부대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 1번 부대 1번 부대
그 다음에 농부 비율은 6대6으로 맞춰주세요.
1번 부대 6번 1번 2번 3번 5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병창 완료돼도 아직 찍지 마세요.
4번 5번 부대 3번 1번 2번 3번 부대 1번 3번 1번 3번 건설이 완료됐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 완료됐습니다.
신사 완료되면 세쇼랑 군의식 같이 찍어주시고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6번 부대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 다음에 건설수레 한 사이클 뽑아주세요.
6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CC 눌러주시고 멀티에서
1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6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3번 부대
건설수레 한 사이클 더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대장간, 그 다음에 3, 4원 맞춰주겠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집결지가 1번 2번 설정됐습니다. 1번 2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3번 부대 7번 부대
스타팅도 가져갈 거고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군이시랑 세이쇼 나왔죠. 바로 찍어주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바로 철갑업 찍어주시고요.
건설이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철갑업이나 와키업 둘 다 좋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무녀는 총 6개까지 맞춰주세요.
1번, 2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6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멀티에서도 시장 하나 짓고 그 농부 찍어주시고, 자, 이제 업글 바로 찍어줄 겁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업글 찍을 때 이제 쌀농부 2개를 목재 쪽에 붙여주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나온 농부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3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기는 멀티 쪽에, 그 다음에 비행체 하나, 관측소 하나, 그 다음에 와키까지 찍어주시고요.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6번 부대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7번 6번 부대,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추가 시장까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무난하게 딱 찍어주시면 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관측소 완료됐죠.
1번 부대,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센터를 좀 가져가야 돼요.
4번 부대.
왜냐면은 그래야지 이제 스타팅 멀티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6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6번 부대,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수송기 하나 뽑아주시고 대장간 계속 늘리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이제 마속업 찍으면 돼요.
연구가 완료됐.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멀티 쪽은 본영 추가해 주시고요.
3번 부대.
자, 멀티 쪽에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부대.
여기 보이시면은 지금 농부 6개까지 맞춰준 다음에 도구 찍으시면 돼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도구 찍을 때는 그 우기다랑 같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와키자카까지 나오고, 와키자카 나오면 그때 화염차 업글, 그 다음에 돈이 딱 나올 거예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제 가미 업글까지.
상인이 떠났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행체 슬슬 올려줄 거고요. 11대장 맞추시면 11칸 다 맞추시면 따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5번 부대, 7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제 스타팅 멀티는 계속 그거 건설 수량 뽑아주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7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제 비행체 슬슬 늘려줄 거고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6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도쿠까지 찍을 때 도쿠 지금 찍었죠? 지금 이제 우기다 찍는 거예요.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1번 부대, 7번 부대.
그 다음에 도쿠 등용이 되면은 그때 여기서 뽑아주시면 되고요.
집결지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도쿠 등용에 맞춰서 농부 한번 조절해주시고 망루 업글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딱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항상 좀 빌드를 고정된 빌드를 가지시고 연습을 하신 다음에 실전에서 변형 그 상황에 맞춰서 대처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가미가제도 지금 나왔죠. 도쿠도 됐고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자, 도쿠 딱 찍어주세요. 시장도 지어주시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집결지가 완료됐습니다.
여기서 계속 농부 2개 더 찍어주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그럼 이쪽 다 됐으니까 비행체를 지금 잠시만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거 분명 이거 더 지었을 텐데, 그쵸? 하나는 목재 쪽에, 하나는 비행체를 지어서 가미가제를 계속 효율적으로 써야지 다른 종족들에 비해서 자원 효율에서 안 밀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비행, 보통 3비행에서 4비행 정도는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도쿠가 나올 때쯤 이 망루 업글이 다 될 거고요. 어느 정도 여기 수비 병력이 충원될 정도를 봐서 이제 농부 생산을 들어가시면 돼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다 안 깨도 이쪽에 랠리 찍어놓고 농부를 찍거나 이렇게, 그럼 알아서 농부 3개 여기도 더 충원이 되겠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포인트는 뭐냐? 돈이 되는 대로 싹싹 딱 찍어줬잖아요. 지금 마수거까지. 그쵸? 그런 부분들을 다 응용을 하셔서 필요한 부분에 업글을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자, 보세요. 화염차 공격력 향상
상인이 떠났습니다.
이거를 마무리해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기갑차 방어력 향상이 나와요. 이게 기갑차의 방어력을 5를 증가시켜 주는 건데 이 과정까지 잊지 말고 무조건 해주시는 게 교전할 때 차이가 엄청 큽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제 유닛한테 장수들의 격려 효과까지 더불어서 증가가 되잖아요. 그 점들을 생각했을 때 그 방어력까지 무난하게 연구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 CCCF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부족한 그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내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